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곳은요, 경산시 중산동으로요. 고점 대비해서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산 일 지구에 약 한 이천삼백 세대가 더 증가할 예정이어서 이게 같이 죽자는 건지 아니면은 중산지구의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동선은 펜타힐즈 서한 이다음으로 시작을 해서요, 아파트 단지를 따라서 내려오다가 중산 근린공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현재 개발 완성이 아닌 개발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점에 초점을 두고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산지구 초입에 들어왔는데 어, 일단 펜스가 엄청나게 많이 둘러져 있고요. 여기가 이제 중산자이 이 지구고 뭐 일 지구 계속 봐야겠지만요, 공사가 엄청나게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산지구 초입에 있는 아파트가 펜타힐즈 서한 이다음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입주했고요. 칠백팔십사 세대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C타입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삼억 오천만 원으로요, 삼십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근데 위치가 참 좋은 게요, 달구벌대로에 붙어 있고 지하철 이 호선인 사월역 이용이 가능하죠. 또한 수성구 시지와 경산에서 이용 가능한 이마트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다만 학교가, 어, 도보로 이제 십 분 거리에 있는 성암초등학교를 가야 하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펜타힐스 아파트와 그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중산자이 일 단지인데요. 똑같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이마트, 이 건물이 이마트예요. 그러니까 이마트를 끼고 있어요, 전부 다. 옆에 뭐 하늘채, 코오롱 하늘채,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 아파트. 이마트를 중심으로 아파트 대단지들이 막 계속 들어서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입주 예정으로 천백사십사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B타입 기준으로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육억 구천삼백팔십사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오억 사천팔백팔십만 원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피도 한 이천만 원 정도로요. 어, 대구 수성구 외곽 지역과 비슷한 가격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산자이 일 단지 바로 옆에 이렇게 이 단지가 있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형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입주로 삼백구 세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억 백육십삼만 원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억 오천사백십만 원으로 이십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마이너스 피가 이천만 원까지 나와 있지만요, 거래는 그래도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는 중산자이의 경우는요, 가격 하락폭이 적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펜타힐즈푸르지오 이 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입주 예정으로 오백육 세대예요. 우리가 흔히 뭐 빌딩숲 이야기 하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파트 숲이에요. 중산지구 전부 다 아파트입니다. 현재 분양권 거래 중으로요, 마이너스 피 오백만 나와 있는데, 뭐 최근 대구에서 마이너스 오천, 뭐 육천만 원을 보다 보니까 특별한 감흥은 없어요. 서른네 평 기준으로요, 평균 경쟁률이 육 점 오 대 일을 기록했을 정도로 좀 괜찮았습니다. 이제 중산지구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어, 도로가 옆쪽으로 해가지고 상업지구가 당연히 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계획도시라고 볼 수가 있는 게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상업지구가 있고 그 뒤에 주거지역인 아파트가 있죠. 이렇게 해서 좀 공간을 세분화시켜 놨어요. 이 도로를 건너면요, 여기가 이제, 어, 지금 중산지하고 그 도로 사이에 여기도 전부 다 상업지구예요. 그래서 이 공간이 또 상업지로 개발되는데, 앞서 그 일반적인 그런 상업지가 아니라요, 무슨, 어, 공원이 들어서고 어떤 광장 같은 게 들어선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중산지구를 이용하시는 또는 거주민들 같은 경우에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질 듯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펜타힐즈더샵 일 차입니다. 여기를 잠깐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칠 년 팔월 입주로 천육백구십육 세대예요. 전용면적 팔십사 비타입 기준으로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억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삼억 원에 거래가 되면서 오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네, 직거래였습니다. 이 아파트는 B타입은 거래가 거의 없고요. 어, A타입의 경우는 계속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팔십사 A타입을 보면요, 가격은 계속 하락하지만 지속적으로 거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투자 목적보다는 실수요자들이 좀 선호하는 곳으로 가격이 낮아지면 낮은 대로 거래를 하는 것이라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가운데 공원을 기준으로 일 차하고 이 차로 나뉜 모습이고요. 제가 지금 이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왔는데, 그것보다는 여기에서 직접 이제 업을 하시는 소장님께 한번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소장님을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중산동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는 최은화 소장이고요. 저희는 효진부동산에 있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온다고 하니까 친구가 어, 여기 부동산이 사십 군데나 넘는데 어떻게 그런 데 들어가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무식해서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 저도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일단 환경이 너무 좋았었어요. 사람들이 조금 좋은 동네에 사는 거에 대해서 조금 프라이드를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부담스럽지 않으신지.
음, 사실 걱정은 돼요. 왜냐하면 물량이 장사 없거든요.
아,
여기에서 다시 상급지로 갈아타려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 근처에 있는 다시 여기로 들어오려는 상급지로 들어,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들었을 때 좀 좋...
주차 문제가 일부 해결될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문화복합센터도 들어오고 컨벤션센터도 들어오면서 주차 대수가 한 사백 대 넘게 할 수 있도록 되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떤 것 같으세요?
음, 환경적인 부분에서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여기는 동관 사이도 굉장히 넓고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호수도 끼고 있고 자연 환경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제가 두 채, 세 채 가진 사람한테 여기에 집 사세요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내가 무주택자이거나 내지는 상급지로 갈아타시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여기는 틀림없이 훌륭한 선택지가 될 거라는 거에 대한 믿음은 있어요.
네. 네. 음, 네. 아,
예전만큼 집값으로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그런 시대는 갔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좋은 자리 조금 싼 거 있으면 발품 팔아서 저희 중산동에 구경 오시면 인연이 닿아서 저희 부동산 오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네.
구경 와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부동산 사무실 나와서요. 펜타힐즈 더샵 이 차를 보면요. 자, 바로 옆에 네, 성암초등학교입니다. 학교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안정적이잖아요. 자, 펜타힐즈 더샵 이 차를 보면요. 이천십팔 년 칠월 입주했고 칠백구십일 세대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비타입 기준으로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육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사억 원으로 삼십팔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네, 성암초등학교하고 바로 옆에 붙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진짜 뭐 넘어지면 코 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거리예요. 그리고 일 단지하고 이 단지 사이에도 지금 뭐 공원이 있어가지고요. 일 단지 아이들도 도보로 이용하는 데는 정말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이제 길을 건너오면요, 바로 옆에 펜타힐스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입주를 했고요. 칠백오십삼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에이 타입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억 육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억 원으로 삼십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여기 정말 도로 하나 건너면은 그냥 초등학교가 있는데, 중산지구로 오면요, 누가 봐도 계획된 지역으로 잘 만들어졌죠. 아파트들 사이에 초등학교 있고 상업지가 전면에 있고, 어, 그래서 이용하기도 편리하고, 그 건너편에는 이제 중산지를 못 가지. 앞서 중산지구 자체가 공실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쪽으로 길 하나만 딱 건너왔는데, 어, 지금 임대해서 이제 공실이 많이 붙어 있어요. 어, 여기를 이제 채워 가야겠죠. 어, 상권이란 게 조금씩 더 좋아지고 인구가 들어서게 되면 더 확산되잖아요. 머리하고 엉망이네요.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까지 전체적인 느낌을 좀 보자면요, 어, 중산지구 초입으로 이마트 인근에서, 어, 아직 입주를 시작하지 않은 아파트들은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어, 한 사억 원대 후반에서 오억 원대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입주를 해서 한두 해 살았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사억 원대, 낮은 거는 삼억 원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양권하고 매매가의 차이는 좀 있다고 봐야 할지, 아니면 이게 단순 입지적인 차이인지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볼 아파트는요, 힐스테이트 펜타힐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입주를 했고요. 육백오십칠 세대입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육억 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현재는 호가 사억 육천만 원이나요. 어, 거래는 잘 안 되고 있어요. 주변에 삼억 원대에서 사억 원대 초반대 거래가 많다는 점을 고려한다면은 뭐 매매는 조금 시일이 걸릴 듯 합니다. 이제 제가 중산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 딱 봐도 지금 저 아파트 딱 좋아 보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게, 어, 자이 그 대형편의 이 지구 이 단지, 그 앞에 이제 펜스가 쳐져 있는 게 아이에스 동서에서 들어와서 뭐 아파트를 짓고 지금 뭐 기부 체납하고 상업지 개발한다는 그곳인 것 같은데, 여기 천천히 보면서 한번 이야기 다시 드릴게요. 사람들 상당히 많이 있어요. 여기 중산지가, 어, 남매지하고 느낌이 좀 달라요. 이렇게 아파트들이 많이 둘러져 있고 지금 길을 좀 걷고 있는데 약간 작은 수송못 같은 느낌? 저는 좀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지금 남매지에서 펜타힐스를 바라본 모습인데요. 어, 앞서 소장님께서도 이야기했는데 이게 아파트 동간의 간격이 엄청나게 넓어요. 아파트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빽빽하게 붙었을 정도로 건축률이나 뭐 연면적을 상당히 좀 계산해서 아파트를 짓는 데 반해 가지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널찍널찍하게 시원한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중산지구 정리하겠습니다. 현재 가격 하락폭이 큰 아파트는 어, 하락률 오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분양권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 상황입니다. 예정되어 있던 아파트 입주 가구수보다 약 한 이천삼백 세대 정도 더 증가할 예정인데 중산 일 지구 개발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아직도 개발에 대해서는 좀 미비한 상황이고 청사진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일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다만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실거주 인구가 증가하는 모습을 거래량 증가해서 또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중산지구가 어, 신도시로서 모습은 좀 추후에 가면 갈수록 제대로 갖춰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임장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른 번에는 다른 지역으로 찾아뵙겠습니다.